어머님 어쩐 일이세요? 목적씨한테 연락 못 받았는데 혼자 오셨어요? 그래, 볼 일이 있어서 나온 김에 들렀다. 굳이 우리 아들한테는 너 만나러 왔다는 소리 안 했다. 아, 그러시구나. 어떤 볼일이요? 네가 아무래도 외동딸이다 보니까 집안 살림 같은 건 부모님이 다 해줘서 잘 모를 거 아니니? 음, 꼭 그렇진 않은데요. 저 그래도 독립을 빨리 해서 요리도 잘하고 돈 관리도 야무지게 잘해요. 그건 네 생각이고 혼자 독립하는 거랑 가정 꾸리는 거랑 어디 같은 줄 아니? 결혼하기 전에 내가 교육 좀 시켜줄라니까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 대강이라도 배워둬라. 어머님 귀찮으실 텐데 그런 건 저희 엄마한테 배울게요. 친정엄마 입장에선 딸 아까워서 제대로 가르쳐주지도 않아. 근데요 어머님, 여긴 제가 혼자 사는 집이라서 어머님이 봐주실 게 딱히 없는데요. 목적시하고 살림 합치게 되면 그때 도움 요청할게요. 네가 어떻게 살았는지 봐야 앞으로도 어떻게 살 건지 계산이 서지. 근데 집안 구조가 왜 이렇게 복잡하니? 티비 앞에 침대를 두는 건 내 생전 듣도 보도 못했는데 이 침대부터 자리 옮겨라. 아, 이건 제가 티비 보다가 잠드는 걸 좋아하기도 하고 힐링돼서 배치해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부터 그 습관도 고치라고. 티비 켜놓고 자면 전기세가 얼마니? 게다가 티비 보면서 잠들다니 참 저렴한 습관이구나. 저렴이라뇨? 그 습관 빨리 못 고치면 우리 아들이랑 같이 살면서도 그럴 거 아니야. 와이프가 그렇게 널브러져서 티비 보다 잠드는 꼴을 어느 남자가 좋아하겠니? 그건 신랑이 싫다고 하면 고칠게요. 싫다면이 아니라 내 아들은 정돈되지 않은 거, 잠자리 불편한 거 딱 싫어해. 목적씨도 좋아하던데요. 저희 집에 와서 자고 갈 때 있었는데 작은 영화관 느낌이라고. 너 내가 알려주는 것마다 그렇게 토달 거니? 그럴 거면 결혼 왜 해? 내 아들이랑 나 몰래 동거나 하다 헤어질 것이지. 어머님, 저한테 뭐 화난 거 있으세요? 아니, 너랑 나 본지 이제 겨우 두 번째인데 화날 게 뭐가 있어? 그러니까요. 본지 두 번밖에 안 됐는데 굉장히 쌀쌀맞아서, 아니 좀 차가우셔서 놀랐어요. 쌀쌀 맞긴 누가 쌀쌀 맞았다고 그래? 네가 보기보다 맹랑하구나. 외동으로 커서 그런가 친정 부모한테서 오냐오냐 컸니? 어머님, 나 너랑 입씨름하러 온 거 아니다. 냉장고는 어떤지 좀 보자. 어머니, 냉장고까지 열어보시는 건 아닌 것 같습니다. 뭐야? 왜? 냉장고에 남자라도 숨겨뒀니? 네? 이건 무슨 옴대가리 찜쪄먹는 소리야? 다음 날.
어머님 때문에 나 어제 생고생했어. 이불 빨래도 세탁기 더럽다고 손세탁 시키시는 거야. 그래서 나 생전 해본 적도 없는 이불 빨래를 손으로 해봤다니까. 그랬어? 근데 그런 경험 없이 결혼하는 것보단 한 번쯤 겪어보는 것도 나쁘지 않은 것 같은데? 뭐? 요즘 세상에 누가 이불을 손빨래해. 그럴 거면 세탁소나 빨래방은 왜 있는데? 내 말은 결혼해서 그러라는 게 아니라 그냥 아무것도 모르는 여자보단 살림이란 게 어떤 건지 옛날 방식도 알고 있는 여자가 더 잘 산다. 뭐 그런 뜻으로 말한 거지. 그게 말이야 방구야. 어머님은 내가 결혼하고 나서도 이불 빨래 손으로 하길 바란다는 식으로 말씀하시더라. 그냥 대충 엄마 볼 때만 그렇게 하는 척 하면 되지. 머리를 써라 좀. 자기 일 아니라고 말 너무 쉽게 하는 거 아니야? 나 좀 서운하려고 하네? 그럼 뭐 어떻게 할 거야? 엄마랑 따로 만나서 한판 뜰래? 당신이 좀 말해주면 되지. 결혼해서도 어머님이 이런 거 시키면 어떡해. 어떡하긴 당신이 처신하는 방법을 터득해야지. 어쩌면 이제라도 알아서 다행이지 않아? 결혼하고 나서 더 실수 안 할 수 있잖아. 뭐 실수? 좋게 좋게 생각하자. 이미 상견례 날짜까지 다 잡았는데 결혼 다시 생각해 볼 것도 아니면서. 참 남일인 것처럼 말한다. 결혼 다시 생각해 볼지 아닐지는 모르는 일이지. 아, 자기야. 나 자기 아니면 결혼 못하니까 내 생각해서라도 좀 봐줘. 나는 엄마가 너무하다 싶으면 적당히 보고 말려줄게. 나만 믿고 마음 풀어. 지금 장인어른도 아프셔서 당신 다른 데 스트레스 받으면 더 힘들잖아. 엄마 일은 대충 받아줘서 넘기고 장인어른만 신경 쓰자. 아, 몰라. 오늘 저녁에 장인어른 뵈러 갈까? 장모님이랑 같이 저녁 먹고. 그러든가. 그래, 그래. 한 달 후. 네, 어머님. 그래, 친정아빠 돌아가셨다면서? 네. 마음고생이 심하겠구나. 저도 저지만 엄마가 많이 힘들어하셔서 걱정이에요. 힘들겠지. 같이 지내던 배우자가 없어진 셈이니 앞으로 남은 생을 어찌 살아갈꼬. 제가 많이 챙겨드려야죠. 네가 결혼해버리면 그게 또 어디 쉬운 일인 줄 아니? 여자는 결혼하면 출가외인인데 아무래도 시댁을 더 챙길 수밖에. 어차피 결혼해도 분가할 테니까 제겐 시댁이나 친정이나 같을 거예요. 전 어느 한쪽으로 치우치지 않고 양가 모두 잘 챙겨드리고 싶어요. 맹랑하네. 네? 아니다. 네가 내 아들이랑 확실히 결혼한다는 보장도 없고 상견례 날짜 잡았다고 해서 엎어지지 않을 거란 확신도 없지. 그래서 친정엄마는 어디 아픈 데는 없으시고? 네, 뭐 아픈 데는 없으세요. 그래, 그건 다행이네. 친정아빠는 무슨 암으로 돌아가셨는데? 폐암이요. 폐암이라? 혹시 바깥 사돈 말고 친가 쪽에 암으로 돌아가신 분 더 있니? 음, 글쎄요. 제가 알기로는 없는데 자세한 건 부모님께 여쭤보지 않아서 잘 모르겠어요.
그 중요한 걸 안 물어보고 뭐 했니? 암이란 게 가족력도 중요하다는 거 몰라? 혹시 바깥 사돈이 암 유전자 물려받아서 폐암에 걸리신 거면 이거 위험한 거야. 너까지 암 유전자 물려받았을 수도 있잖아. 네? 지금 그 말씀하시기에 적절한 시기는 아닌 것 같습니다만. 혹시나 해서 말하는 거야. 네가 내 아들이랑 결혼했다가 애 낳았는데 애한테 암이 유전되면 어떡해? 어머님, 이거 예산일로 볼 거 아니다. 암 그게 얼마나 주위 가족 전체를 피말리는 병인지 겪어봐서 알 거 아니니. 아무리 그래도 그렇지 그게 걱정된다고 하더라도 지금 이 상황에서 하실 말씀은 아니지 않나요? 이 상황이나 되니까 물어보는 거야. 내가 나중에 돼서 까맣게 잊어버리고 그냥 결혼시켰다가 혹시 후회할지도 모르잖아. 어머님, 일단 나중에 전화해요. 저 지금 엄마한테 가봐야 해서요. 잠시만 기다려봐. 할 말 못하고 끊을 뻔했네. 하나만 더 얘기하자. 네, 뭔데요? 그 뭐냐? 너 내일 중으로 건강검진 받고 진단서 좀 떼와라. 네? 네가 내 아들이랑 그만 만날 게 아니라면 지금이라도 몸 상태가 건강한지 체크는 해봐야 할 거 아니니? 어머님, 정말 너무하신 거 아니에요? 저 오늘 아빠 상당했어요. 그런 사람한테 어떻게 건강검진 얘기를 하세요? 그 집 일은 그 집 일인 거고 나는 우리 집안 일을 신경 써야지. 결혼도 안 한 내가 너를 며느리라고 챙겨주는 건 좀 오바잖아. 어머님이 이렇게 전화하셔서 저한테 건강검진 진단서 떼오라고 시키는 게 더 오바고 오지랖이거든요. 뭐야? 말하는 버르장머리가 왜 이래? 너 이거 내 아들이 아니? 내 아들도 네가 어른한테 이렇게 싸가지 없는 거 알고 있어? 아는지 모르는지 물어나 보죠 뭐. 그 사람 불러야 하니까 전화 좀 끊어주시겠어요? 내 아들을 왜 불러? 너희 아직 결혼한 것도 아닌데. 내 아들이 그 집 장례식까지 챙길 필요 뭐가 있니? 안 그래도 우리 아들 요즘에 기력이 통 없는데 그런 재수 없는 곳에 부르지 마라. 어차피 불러서 잡일 시키려고 그러는 거잖아. 어머님, 저 이거 통화 녹음 되거든요? 어머님이랑 저 중에 누구 편에 설지는 그이한테 맡기는 게 좋겠네요. 목적씨가 직접 상 돕겠다고 나서면 어머님 더 이상 간섭하지 말아주세요. 내가 내 아들 일에 간섭을 왜 못해? 난 그렇게 못한다. 절대 내 아들 불러갈 생각 마라. 나 분명 경고했어. 어기면 너 내 아들이랑 결혼 다시 생각해봐야 될 거야. 이 아줌마가 벌써 노망이 났나? 정말 결혼 다시 생각해봐야겠네. 두 시간 후. 네, 또 무슨 일이세요? 왜 이렇게 전화를 안 받니? 많이 바쁘고 정신이 없어서 그런 거지? 아무래도 그렇죠. 왜 그러시는데요? 어머님 아들 왔나 안 왔나 감시하려고 연락하셨어요? 아휴, 무슨. 내가 아들한테 반차 내라고 말해서 지금 우리 아들 반차 냈을 거야. 결혼할 사이인데 장인어른이 상을 당했으면 그날 급하게 연차라도 내야 된다고 생각하거든. 근데 우리 아들 회사 시스템이 그렇게는 안 되는 터라 반차가 최선이지 뭐니?
어머님이 어머님 아들 불러서 잡일 시킬 생각 말라고 하지 않으셨어요? 방금 전에? 그건 내가 뭘 몰라서 하는 소리였고. 속상했지? 내가 일부러 나쁘게 말한 것도 있어. 나는 우리 아들이 생판 쥐뿔도 없는 집안의 여자랑 결혼한다길래 우리 아들 지키려고 좀 나쁜 엄마 컨셉 잡았던 거야. 대체 무슨 소리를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무슨 말이 하고 싶은 건데요? 아니, 우리 아들한테 듣자 하니 네가 그렇게 못 사는 집안이 아니라면서? 네? 친정 아버지가 정치하신 분이라고 하던데 맞니? 맞는데요. 그럼 뭐가 달라지나요? 달라지지 그럼. 정치하셨던 분이면 얼마나 자금이 많겠어. 꿍쳐놓은 돈도 많겠고 이번에 받을 부조금도 많을 거고 들어놓은 보험금도 꽤 될 것 같은데. 그래서요? 그래서는 무슨 그래서. 내가 널 너무 오해한 것 같아서 미안하다는 소리 하려고 그러지. 아, 아, 그러니까 저희 집이 돈 없는 줄 알고 개무시했었는데 알고 보니 나란 일 크게 한 집안이라 잘 살 것 같으니까 아부 떨겠다는 거예요? 뭐? 예, 넌 무슨 말을 그렇게 험하게 하니? 기가 차서 더 할 말이 없네요. 나머지는 목적씨랑 얘기할 테니까 연락하지 마세요. 예! 그날 저녁. 자기야, 나 왔어. 엄마도 같이 왔어. 내가 문자하지 않았나? 어머님 모시고 올 거면 오지 말라고. 알지, 아는데 엄마가 너한테 꼭 사과하고 싶다고 같이 가자고 해서 어쩔 수 없이. 자기야, 엄마한테 얘기 좀 들었는데 화 풀어. 엄마가 말을 예쁘게 할 줄 몰라서 실언한 거야. 사실 엄마 마음은 그런 게 아니라고. 내가 뭘 잘못 들은 건지 모르겠는데 일단 아빠 빈소에서 감정 상하기 싫으니까 그런 얘기는 장례 절차 끝나면 얘기하자. 오, 그러자. 내가 뭘 도우면 될까? 엄마한테 먼저 인사드려야지. 오, 그래. 예, 나도 부조금 냈다. 네, 감사합니다. 그런데 빈소가 영 좁네. 정치하신 분이라 조문객도 많을 텐데 빈소 좀 큰 데로 하지 그랬어. 안 오셔도 된다고 했는데 굳이 재수 없다는 공간에 왜 오셨어요? 미안하다, 미안해. 미안하다는데도 계속 그러네. 너도 참 속 좁다. 네 아빠 생각해서라도 통 좀 크게 가져라. 그나저나 음식은 뭐가 나오나? 상당한 집안에 예의 차리려고 밥도 안 먹고 왔더니 배고파 죽겠다. 도우미 아주머니들이 식사 준비해 주실 거예요. 드시고 바로 가주세요. 얘가 급하긴. 너 계속 마음 꽁에 있을 거니? 내가 굳이 안 와도 되는 곳까지 걸음했는데. 안 그러게 생겼어요? 어머님이 저한테 무슨 말씀 하셨는지 기억이 안 나시나 봐요. 불과 몇 시간 전의 일인데. 왜 모르겠어. 그러니까 찾아왔지. 어른이 이렇게 나와주면 젊은 네가 한 발 양보도 할 줄 알아야 되는 거야.
너 우리 아들이랑 결혼하고 나서도 나한테 따박따박 대들 건 아니잖아. 서로 얼굴 안 붉히고 살려면 적당히 하고 물러날 줄도 알아야지. 안녕하세요, 사돈. 아, 예. 고생이 많으시죠? 여기서 뭐 딱히 고생이랄 게 있나요? 남은 사람은 그저 남아있는 시간만 힘들게 보낼 뿐이죠. 그나저나 상견례 하기도 전에 이런 자리에서 인사를 드리게 됐네요. 면목이 없어서 어찌해야 할지. 저희 사이에 면목은 무슨요. 이제 가족이 될 사이인데 이런 자리라면 절차 상관없이 조문 오는 게 맞죠. 그래도 바깥 사돈이 남겨놓고 가신 게 많아서 남은 가족들이 여유 없진 않겠어요. 네? 바깥 사돈께서 정치 일을 얼마나 하셨던 거예요? 한 이십 년 몸담그고 있었죠. 아이고, 이십 년이면 완전 베테랑이셨네. 남은 재산은 그럼 사돈이랑 우리 며느리 될 내가 상속받겠어요? 어머님, 지금 무슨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아이고, 깜짝이야. 너 어른들 얘기하는데 갑자기 소리를 지르고 그러니 너희 엄마가 오해하시겠네. 그냥 제발 밥이나 먹고 돌아가세요. 쓸데없는 소리 마시고요. 어머, 너 왜 그래? 네 시어머니 되실 분인데 왜 이렇게 버르장머리 없이 굴어? 괜찮아요, 사돈. 요즘 젊은 애들 자기 주장 뚜렷하고 똑똑하잖아요. 저희 세대는 그저 어른 말이 법이었는데 요즘엔 어디 그런가요? 다 이해합니다. 그나저나 제가 사돈한테 드릴 말씀이 있었는데. 네네, 말씀하세요. 우리 집안 사정이 사돈에 비해 많이 모자라요. 그래서 말인데 바깥 사돈 장례 끝나면 부조금 꽤나 나올 것 같거든요. 그 돈으로 우리 애들 결혼식 비용 대면 안 될까요? 네, 뭐라고요? 아니, 바깥 사돈께서도 비록 떠나셨지만 딸이 시집 간다는데 보탬이 되고 싶을 거 아니에요. 저희도 정치 집안이랑 인연 맺는다는 기분 좀 내려면 결혼식 비용 정도는 그 집에서 도맡아 주는 게 좋을 것 같아서요. 엄마, 그 얘기를 지금 굳이 왜 해? 뭐가 이제 하나 나중에 하나 장소만 다를 뿐이지 내용이 달라지냐? 사돈 쪽에서도 생각할 시간을 갖게 일찍 말해두는 게 좋지. 참, 우리 며느리 앞으로는 재산이 얼마나 상속되나요? 아니, 내가 운전을 하는 사람인데 타고 다니는 차가 좀 오래됐어요. 예단을 자차 한 대로 퉁치는 거 어떨까요? 어머님, 제정신이세요? 넌 말 좀 싹싹하게 해라. 아무리 능력 좋은 집안 딸내미라고 해도 눈 감아주는데 한계가 있어. 아, 부, 이게 뭐야? 이 예펜내가 듣자 듣자 하니까 상도덕이 완전 바닥이네.
사돈, 미쳤어요? 안 미치게 생겼어요? 눈앞에서 개가 짓거리는데? 뭐요? 개? 재수가 없을라니까 별 똥파리 같은 게 다 들러붙네. 딸아, 너는 겨우 이런 집안 자식이랑 결혼하겠다고 그 난리였던 거니? 시간 낭비할 여유 있었으면 네 아빠나 한 번 더 들여다보지. 그러게나 말이야. 내가 겨우 이런 집구석인 줄 알았으면 함부로 결혼 약속 안 하는 건데 어차피 결혼 무를 거라서 신경 쓰지 마, 엄마. 자기야, 그게 무슨 소리야. 결혼을 무르다니. 무슨 소린지 네 엄마 보면 모르겠니? 내가 이런 개똥 같은 집안에 시집 갈 것 같아? 우리 아빠 쌓아놓은 명성에 똥칠하는 짓인데? 주방이모, 여기 소금 좀 갖다 주세요. 어디서 악기 같은 것들이 굴러들어와서 빈소 분위기 축내고 있어서 당장 쫓아버려야겠으니까. 이봐요. 이 사람들이 사람 앞에 두고 대놓고 욕을 하네. 어디 한번 해보자는 거예요. 정치하는 집안이면 방송 타기도 쉬울 텐데 작정하고 누가 더 손해보는지 해봐요. 네, 하세요. 돈도 없는 집구석에서 법적 대응을 얼마나 잘해나갈지 모르겠지만 우리가 이미지적으로는 손해보더라도 그쪽 집안 돈줄 다 끊어버릴 만큼 법적 소송할 거예요. 빚더미에 나앉고 싶으면 싸움 걸어보든가요. 아, 아니에요. 장모님 죄송합니다. 제가 저희 엄마 정리할게요. 지금 당장 데리고 나갈게요. 그러니까 결혼만큼은 무르지 말아주세요. 결혼은 저와의 문제인 거잖아요. 저희 엄마를 보시면 안 되죠. 됐다 아들아. 나도 이렇게 말 안 통하는 집안이랑 상종하고 싶지 않아. 그냥 파혼해. 아, 엄마. 엄마 지금 백억짜리 며느리 놓치는 거야. 내가 이 집안에 장가가면 얼마를 물려받게 되는지 알아? 장모님이 장가만 오면 나한테 장인어른 재산 절반을 주겠다고 했단 말이야. 뭐? 아, 빨리 사과해. 장모님한테 넙죽 엎드리라고. 어머나, 내가 지금 무슨 짓을? 저기 안 싸돈 우리 아들 말이 정말이에요? 정말이었다면 뭐가 변하나요? 그쪽 때문에 물 흐린 건 안 변할 텐데. 꼴 보기 싫으니까 당장 나가요. 장모님, 한 번만 더 그 장모님 소리 해봐. 자네 주둥이 다신 뻥끗 못하게 똥칠을 처해버릴라니까. 저기 안 싸돈, 지금 상당해서 감정이 격한 것 같은데 좀 진정하고 얘기합시다. 물이라도 한 잔 할래요? 둘 다 속 보인다 속 보여. 결혼할 사람 꼬라지가 이 모양 이 꼴이라는 거 결혼하기 전에 알게 돼서 다행이네. 이게 돌아가신 아빠가 주는 마지막 선물인 건가? 저희 엄마가 나가시라고 하잖아요. 둘 다 귀가 막혔어요? 자기야, 입 닥쳐. 당장 안 꺼지면 경찰 부를 거야. 마지막 기회인 줄 알아. 일주일 후.
이제 저희 관계없는 사이인데 왜 또 찾아오셨어요? 요즘 오피스텔 계약하기 힘들어서 이사가기 싫거든요. 그만 연락하고 그만 좀 찾아오세요. 아니, 내 얘기 좀 들어봐라. 내가 미안하다. 네, 사과 받았으니까 됐죠? 가세요, 이제. 그게 아니라 파혼 없던 일로 해주면 안 되겠나 싶어서. 왜 그래야 되죠? 내 실수 때문에 우리 아들이 망가진 것 같아서 내가 아차 싶어서 그래. 우리 아들이 너 장례하는 동안 회사 때려쳤어. 지금 퇴직금 받은 걸로 집에도 안 들어오고 탱자탱자 놀러 다니는 것 같은데 어제는 응급실에서 연락받았다니까. 응급실은 왜요? 왜긴 우리 아들이 술 퍼먹고 위장에 경련이 와서 실려갔더라고. 집단에도 스트레스를 많이 받았나 봐. 오죽했으면 위장이 망가지는 줄도 모르고 술을 퍼마셨겠니. 그게 스트레스 때문이겠어요? 떼부자 될 수 있었는데 놓친 게 아까워서 억울했던 거지? 그래, 네가 화난 건 나 충분히 이해한다. 너랑 안 싸돈이 원하면 나는 너희 둘 사는데 코빼기도 안 내비칠 수 있어. 내가 보기 싫은 거면 그냥 나랑만 연 끊으면 되잖니. 우리 아들은 제발 받아주라. 그쪽 잘못만으로 결혼 물은 거 아니에요. 제가 보기엔 그쪽 아들 자리도 영 수준 떨어지고 꽝이던데요. 그런 구렁텅이에서 어떤 여자가 인생 바쳐서 뛰어들겠어요? 내가 어떻게 하면 좋겠니? 어떻게 하면 네가 화를 좀 풀겠어? 화는 이미 풀렸어요. 지금 이러시는 거 그저 귀찮거든요. 자꾸 연락하시면 저 이제부터 그쪽 아들한테 얘기할 거예요. 와서 아줌마 데리고 가라고요. 제발 제 인생에서 그만 빠져주세요. 그러지 말고 진지하게 생각해봐. 너랑 내 아들 쉽게 만난 사이는 아닐 거 아니니. 서로 사랑했잖아. 저기요, 저랑 그쪽 아들 겨우 파혼한 사이 아닌가요? 누가 보면 이혼한 줄 알겠네. 왜 이렇게 청승맞게 굴어요? 저 단 한 번도 그쪽 며느리였던 적 없잖아요. 생판 남한테 참 구질구질 하시네요. 그래, 네가 기분 풀리고 우리 아들 돌아볼 때까지 나 계속 찾아올 거다. 내 실수로 틀어진 사이니까 내가 무조건 너희들 돌려놓을 거야. 네, 그러시던가요. 얼마 후. 야, 너 미쳤어? 빨리 저년 데리고 가서 애 없애. 당장. 아, 몰라. 얘가 싫대. 싫다면 그럼 이 술집년하고 애 낳고 살림 차리겠단 소리야? 백억을 손에서 놓겠다고? 그럼 어떡해. 나도 정말 미치겠다고. 이게 다 엄마 때문에 속상해서 술 마시다가 그런 거 아니야. 미친놈? 술만 마셨어야지. 어? 왜 여자는 끼고 그 지랄을 해대? 나는 어떻게든 너 다시 이어붙이려고 그 독한 년한테 찾아가서 손이 발이 되도록 빌고 또 빌고 하는데 네가 이 지랄을 해놓으면 이제 다 끝난 거 아니야. 아, 몰라. 나 술 마시러 나갈 거니까 전화하지 마. 야, 야, 이 쌍놈의 새끼야. 이년 데리고 나가. 곧바로.
이 아줌마가 뭐래? 하, 참, 내가 가만히 있으니까 만만해 보이나 보네. 보아하니 우리 애초에 잘 지내긴 그런 사이 같으니까 나도 내 식대로 할게요. 뭐야 이년이? 나 태교해야 하니까 그 입 좀 다물고 과일 좀 내와요. 썩 안 나가? 여기가 어디라고 감히? 어? 어? 나 건들지 말라고 했을 텐데. 지금 안 그래도 속 뒤집어지는데 웬 잡년까지? 여보세요? 네, 경찰서죠. 여기 임산부를 폭행. 너 지금 무슨 짓이야? 아니, 그럼 내가 어떡해요. 임산부가 그냥 맞고만 있어요? 내가 언제 너를 때렸다고? 어? 또 소리 지른다. 이런 게 다 폭행에 들어가는 거 몰라요? 다시 전화. 아니다, 아니다. 뭐, 과일? 진작 그럴 것이지. 지금 포도하고 사과 있는데. 아, 난 시원하게 배 먹고 싶은데. 그건 나중에 먹고 일단 있는 거 먼저 먹어라. 밖에 나가면 널린 게 밴데 이 아줌마 꽁으로 손주 얻으려고 하네. 야, 먹고 싶으면 네가 사다 처먹어. 이년이 보자 보자 하니까 아주. 아니다, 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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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얼른 나가서 배 실한 걸로 사오마. 조금만 기다려라. 빨리 갔다 와요. 내 전화 꼭 받고. 전화는 왜? 그새 내가 먹고 싶은 게 또 바뀔 수도 있잖아요. 아이고 내 팔자야. 미친놈의 새끼. 나갈 거면 저년도 데리고 나가지. 어디서 저런 개도 안 물어간 년을 데리고 와선. 아이고 아이고. 가만 있어봐. 돈을 안 챙겨왔네. 이런 씨부럴. 언제부턴가 매일 일과처럼 우리 집에 찾아오던 전남친의 어머니가 안 오시길래 무슨 일인가 했더니 그놈이 바로 다른 여자하고 아이를 가졌더군요. 하, 그런 놈을 사랑한다고 만나고 결혼까지 생각했었던 게 참 허탈하네요. 그래도 결혼까지는 가지 않았다는 게 위안이라면 위안일까요? 그놈의 새로운 여자는 그 시어머니하고 과연 잘 지낼지 궁금했는데 와, 그 여자 보통이 아니었습니다. 자기 시어머니 집에서 쫓아내고선 그 집을 독차지하고 앉아서 김장 떼면 김장하라고 시모를 불러들이고 남편 생일이면 생일상 차리라고 무슨 도우미 부리듯 한다고 합니다. 힘에 부친 시모가 아들한테 아무리 하소연해봐도 전남친은 소 닭 쳐다보듯 한다네요. 내 돈 다 날리게 만든 죗값 치르려면 아직 멀었다고. 오늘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재미있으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